자, 여러분, 솔직히 까놓고 이야기해 봅시다. 지금 이 영상 클릭하신 분들 속마음 제가 한번 맞춰볼까요? 아, S&P 500도 신고가네. 지금 들어가면 내가 호구 잡히는 거 아니야? 조금만 기다렸다가 폭락하면 그때 주워 담아야지. 정확하죠? 그런데 그거 아세요? 여러분이 그 생각 똑같이 했던 게 2023년이었고 2024년이었습니다. 그땐 너무 비싸다, 경기 침체 온다, 겁먹고 도망쳤던 분들 지금 어떻게 됐습니까? 그때 1억 원 넣어뒀으면 지금 2억 원 가까이 불어났을 텐데 그 기회비용 다 날리셨습니다. 여러분이 무섭다고 망설이는 동안 옆집 김 부장은 그 돈으로 차 바꾸고 상가 보러 다닙니다. 배 아프시죠? 화나시죠? 그런데 더 무서운 건 뭔지 아십니까? 2026년 1월 4일, 오늘 여러분이 또 똑같은 실수를 반복하려고 한다는 겁니다. 지금 미국 월가에서 쏟아지는 리포트들 제가 밤새 다 읽어보고 왔습니다. 결론이 뭔지 아세요? 공포에 질린 개미들이 던질 때가 가장 큰 기회다라는 겁니다. 오늘 제가 이 영상 하나로 여러분의 그 지긋지긋한 고점 공포증 완벽하게 치료해드립니다. 단순히 사라는 무책임한 소리 안 합니다. 지금 같은 신고가 구간에서 절대 물리지 않고 수익 내는 상위 1%의 자산배분 전략을 데이터로 증명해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작 전에 약속 하나만 하시죠. 올해는 기필코 껄무새 인생 청산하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딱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. 그 클릭 한 번이 여러분의 2026년 계좌 앞자리를 바꿀 겁니다. 자, 일단 팩트 체크부터 들어갑니다. 지금 시장이 사상 최고가인 거 맞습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은 본능적으로 이런 공포를 느낍니다. 산 꼭대기에 왔으니 이제 내려갈 일만 남았다. 과연 그럴까요? 제가 JP모건과 골드만삭스의 지난 50년치 데이터를 털어봤습니다. S&P 500이 사상 최고가를 경신한 직후 1년 동안 주가가 오를 확률이 얼마나 될 것 같으세요? 놀라지 마세요. 무려 70%가 넘습니다. 오히려 어정쩡하게 하락했을 때 들어가는 것보다 신고가를 뚫고 올라갈 때 탑승한 사람들의 평균 수익률이 더 높았습니다. 이게 무슨 뜻이냐? 주식시장은 산이 아니라 달리는 호랑이 등에 타는 거랑 똑같다는 겁니다. 가는 놈이 더 간다는 거죠. 특히 2026년 지금 상황을 한번 보세요. 2년 전만 해도 AI 그거 거품 아니냐? 그랬죠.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? 마이크로소프트, 엔비디아, 구글 실적 보셨나요? 기대감으로 오르는 게 아니라 실제로 돈을 갈퀴로 긁어 모으고 있습니다. 지금 주가가 비싼 게 아니라 기업들이 돈을 너무 잘 벌어서 주가가 따라 올라간 겁니다. 이걸 실적 장세라고 하는데 이럴 때 쫄아서 도망가는 건 밥상 차려놨더니 숟가락 던지고 나가는 거랑 똑같은 짓입니다. 자, 원리는 이해되셨죠? 그럼 이제 여러분이 궁금한 건 이거죠. 그래, 좋은 건 알겠는데 당장 내일 폭락하면 어떡할 건데 대책 있어? 네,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30년 짬밥을 걸고 여러분께 딱 두 가지 무기를 쥐어드릴 겁니다. 이거 없이 2026년 시장 들어가는 건 총 없이 전쟁터 나가는 겁니다.
첫 번째 무기, 세금 방어막부터 치세요. 아직도 일반 주식 계좌나 그냥 토스 같은 데서 해외 주식 사고 계신 분들 제발 멈추세요. 돈 벌어서 나라에 세금 22% 헌납하고 싶습니까? 지금 당장 중개형 ISA 계좌 개설하세요. 이건 2026년 현재 대한민국에서 유일하게 허락된 합법적인 탈세 주머니입니다. 여기서 미국 지수 추종 ETF를 사면 수익 200만 원까지 비과세고 그 이상 벌어도 9.9%만 떼갑니다. 일반 계좌 대비 세금을 절반 넘게 아끼는데 이걸 안 한다? 수익률 10% 더 내는 것보다 이거 하나 만드는 게 훨씬 쉽고 확실한 돈 벌기입니다. 두 번째 무기, 반반 치킨 전략입니다. 지금처럼 고점일 때는 쫄보의 마음과 야수의 심장을 반반 섞어야 합니다. 여러분의 투자금이 3천만 원이라고 칩시다. 1,500만 원은 타이거 미국 S&P500 같은 시장 전체를 사는 ETF에 넣으세요. 이건 미국이 망하지 않는 한 여러분의 자산을 지켜줄 방패입니다. 그리고 나머지 1,500만 원은 미국 테크 10인제 ETF에 넣으세요. 지금 AI와 반도체가 세상을 바꾸고 있는데 여기 숟가락 안 얹으실 겁니까? 상승장에선 1등 기업들이 2등, 3등보다 훨씬 더 무섭게 오릅니다. 떨어질 때 무서워도 오를 때 화끈한 놈을 섞어줘야 계좌가 불어납니다. 자, 그리고 제일 중요한 매수 타이밍 알려드립니다. 이거 받아 적으세요. 오늘 반 사고 나머지 반은 쪼개서 산다. 3천만 원 중에 1천만 원은 오늘 방송 끝나자마자 눈 딱 감고 매수하세요. 일단 발을 담궈야 시장에 관심이 생깁니다. 나머지 2천만 원은 현금으로 쥐고 있다가 앞으로 10개월 동안 매달 200만 원씩 기계적으로 사는 겁니다. 주가가 오르면 먼저 산 1천만 원이 벌어줘서 좋고 주가가 떨어지면 남은 돈으로 싸게 주워 담을 수 있어서 좋습니다. 이게 바로 워렌 버핏도 울고 갈 잃지 않는 투자의 핵심입니다. 마지막으로 제가 질문 하나만 드릴게요. 여러분 혹시 벼락거지라는 말 기억나시나요? 부동산 폭등할 때 아무것도 안 하고 있다가 상대적으로 가난해진 사람들을 말하죠. 저는 2026년 주식시장에서도 똑같은 일이 벌어질 거라고 확신합니다. 지금 비싸다, 위험하다 하면서 현금만 꽉 쥐고 있는 분들, 3년 뒤 2029년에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. 아, 그때 2026년이 정말 싼 가격이었구나 하고요. 물가 오르는 거 보세요. 짜장면 값 10,000원 넘은 지가 언젠데 아직도 은행 이자에 목숨 거십니까? 현금 들고 있는 게 가장 위험한 투자입니다. 가치가 녹아내리고 있으니까요. 여러분, 투자는 머리로 계산하는 게 아닙니다. 엉덩이로 버티고 공포를 매수하는 용기로 하는 겁니다. 지금 남들이 고점이라고 무서워할 때가 사실은 가장 안전한 기회입니다. 반대로 남들이 주식 안 하면 바보라고 너도나도 뛰어들 때가 진짜 위험한 거죠. 지금 여러분이 망설이는 이 1분 1초에도 복리의 시계는 돌아가고 있습니다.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. 지금 당장 스마트폰 켜고 증권사 앱 열어서 S&P500 ETF 딱 한 주라도 사보세요. 그 10,000원짜리 한 장이 여러분을 자본주의라는 거대한 로켓에 태워줄 티켓이 될 겁니다.
2026년 이제 시작입니다. 쫄지 마십시오. 시장은 우상향하고 여러분의 불안감은 곧 수익으로 바뀔 겁니다. 저 경제 한 장면이 팩트와 데이터를 무기로 여러분이 부자 되는 그날까지 멱살 잡고 끌고 가겠습니다. 오늘 내용이 뼈 때리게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고요. 주변에 아직도 주식은 도박이다 외치는 답답한 친구들에게 이 영상 공유해서 참교육 좀 시켜주세요. 같이 잘 살아야죠. 지금까지 경제 한 장면이었습니다. 고맙습니다.